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요번 시간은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그 전에 AP투자연구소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여기 이 부분 클릭하시면 여기 끝에 부분 있죠? 끝에 부분에 주식 강의 자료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강의 자료가 나옵니다. 강의 자료 클릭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PPT로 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세세하게 전문가님들이 같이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으니까 이거 부분 필요하시면 여기 부분 눌러주시면 PPT 검색하시면 파일 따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눌러서 파일 받으셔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주식하는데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 라이브 부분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보시면 4일부터 장 다시 시작했죠. 그래서 여기 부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1월 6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 댓글 리딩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소장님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시고, 밑에 내려보시면 미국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나스닥 종합 관련해서 이게 지수 항상 체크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밑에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9시에 황금 ST 현재가 8,920원 매수, 그리고 9시 1분에 S-오일 우 현재가 41,400원 기준 매수, 그리고 현재 시간 9시 3분 일성건설 현재가 1,250원 기준 매수. 항상 무료 추천 종목은 하루에 3종목씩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계속 내려보시면 추천 매수가 8,920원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8.37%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쭉 내려보시면 추천 매수가 1,250원 제시해드렸고 매수가 대비 10.41% 올랐다. 그래서 금일 무료 추천 종목 3종목 추천하여 2종목 수익 1종목 보유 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보유 종목 S-오일, 뭐 수익 종목 황금 ST, 일성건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요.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한가 달성, 오전 14분 금일 무료 추천주 상한가 달성 이런 식으로 체크해서 나오게 됩니다. 쭉 내려보시면 증시 상황도 같이 한번 설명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 체크해서 보시고 주식 매매를 하실 때 손해를 좀 많이 보셨거나 아니면 단기간에 좀 수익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부분 연락을 하셔서 좀 종목 좋은 추천 종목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이제 저번 방송에 이어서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릴게요. 일단 일봉, 주봉, 월봉, 연봉으로 나뉩니다. 우리 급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직장 다니면 하루치 주가 변동을 막대 표시가 일봉이고, 주봉은 일주일치 주가 변동을 막대 표시, 그리고 월봉은 한 달치 주가 변동을 막대 표시, 그리고 연봉은 1년치의 주가 변동을 막대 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부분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요. 시간별, 호가별이 나눠지는데 1분에서 120분까지 설정 가능하고, 1분은 1분간에 거래된 주식 변동을 막대에 표시했다. 5분은 5분간에 거래된 주식 변동을 막대에 표시했다. 그러면은 뭐 10분이면 10분간에 거래된 주식 변동을 막대에 표시. 이것도 똑같아요. 한 틱, 80tick까지 설정 가능하고 3tick, 한 tick 3tick이면 한 틱은 1호가별 변화, 3tick은 3호가별 변화, 뭐 80tick은 80tick 호가별 변화. 그래서 그래프가 만들어짐으로 직선 그래프로 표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번에 이거 방송했는데 이거 넘어가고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1번 먼저 이렇게 볼게요. 양봉에서 1번을 보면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전일보다 주가가 상승했지만 고가에서 매도 이제 세력에게 밀려가지고 종가는 장중 고가보다 낮은 가격에 끝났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급격히 떨어지며 이제 반락할 가능성도 있음을 말해주는 표시예요. 그래서 매물을 받았으나 상승 세력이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거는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 꼬리가 달린 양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중에 시가 이하로 일시 떨어졌다가 올라간 모양인데 바닥권에서 나타나면 속등할 가능성이 높고 상승 전환의 의미를 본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매수 세력이 강해서 상승의 관점에서 주가를 볼 수가 있다. 2번이 나오게 되면 그래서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봉 꼬리 달린 음봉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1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윗꼬리가 달린 음봉은 매도세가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지만 윗꼬리로 볼 때 일시 상승 시도가 실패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형태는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될 때 자주 나타나요, 차트상. 그래서 천정권에서는 매도 관점에서 보고 매수는 다음 봉 확인 이후로 미루는 것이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 꼬리가 달린 음봉은 하락세를 나타내지만 그 아래 꼬리를 달고 있어서 바닥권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다음 신호를 확인하면서 매수 시기를 기다려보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나타내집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 같은 경우에는 좋지 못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고, 쉽게 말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차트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이런 차트 플러스 이렇게 이거 말고 장대 양봉 해서 이게 뭘 나타내냐 요거를 한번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좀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